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일본에서는 작년 에이브이 신법이 시행돼 여러가지 부작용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시미켄 배우가 에이브이 신법에 대해 입을 열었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일본 에이브이의 문제는 성인 연령 상향으로 시작됐습니다. 일본에서는 개정 민법에 의해서 지난해 사월부터 성인이 되는 연령이 이십 세에서 십팔 세로 낮아졌고 여성이 결혼할 수 있는 연령은 현행 십육 세에서 남성과 같은 십팔 세로 올라갔습니다. 성인 연령 인하는 천팔백칠십육 년에 성인 연령 기준을 이십 세로 정한 이후 백사십육 년 만에 처음입니다. 이로 인해 일본의 십팔 세는 부모 등의 동의를 얻지 않아도 신용카드 발급, 금융기관 대출, 복수 국적자의 국적 선택, 성변경 가능, 공인회계사나 사법서사 등의 자격 취득 등도 가능해졌습니다. 또 소년범으로 취급돼 소년원 보호송치 대상이었던 십팔에서 십구 세 범법자는 민법 개정으로 일반 성인범과 같은 취급을 받게 됐습니다. 하지만 음주나 흡연, 경마 등 공공도박장 이용 가능 연령은 현행처럼 이십 세 이상 규정이 적용됩니다. 이로 인해 고등학생도 에이브이에 출연할 수 있게 돼 일본에서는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법 개정과 동시에 시민단체들은 성인 연령이 낮아지면 피해가 저연령화돼 십팔 세 고교생 에이브이가 주류가 될 수 있다며 크게 반발했습니다. 이와 함께 여러 에이브이와 관련된 피해 사례가 논란이 되면서 지난해 칠월 일본 국회에서는 에이브이 신법이 통과됐습니다. 에이브이 신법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계약, 서면 체결, 교부로부터 일 개월간 촬영 금지, 모든 촬영이 종료되었을 때부터 사 개월간은 공표 금지, 발매 금지는 아님. 에이브이 출연 후 일 년간, 신법 시행 후 이 년은 이 년간 무조건 출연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다만 출연자는 계약 해지를 해도 손해배상 책임을 지지 않는다. 이런 에이브이 신법은 오히려 일본 에이브이 업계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어느 중소 에이브이 업체 관계자는 다음과 같이 말하며 걱정하고 있습니다. 신법 시행으로 촬영 후에도 사 개월간은 영상의 공표는 금지되었습니다. 통상 발매 약 일 개월 전부터 선전이나 피알 기간을 두는데 이 기간에 포함하면 여배우와의 계약 후 반년 정도는 작품의 판매, 배포가 불가능해졌습니다. 그동안의 수입은 기대하기 힘든 반면 여배우 개런티는 출시 전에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현금 흐름이 넉넉하지 않은 중소업체들 중에는 문을 닫는 곳도 있습니다. 이러한 리스크는 작품 수의 감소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인 배우의 경우 갑작스런 변심으로 계약 취소를 해버릴 가능성으로 신인 기용도 꺼려지고 있어 신인의 데뷔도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배우들이나 데뷔를 원하는 신인들은 인터넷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출연하는 배우들은 일본인이지만 제작은 미국 업체에 맡기고 촬영 장소는 동남아 등 해외에서 실시한 후 그 영상을 역수입하는 새로운 제작 형태까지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작용 때문에 이제는 에이브이 신법을 오히려 반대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에이브이 신법 효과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 시행 직후 비판 소용돌이 쳤지만 일정 평가하는 출연자들 업계에 여전히 남는 혼란과 과제, 신법의 긍정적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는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신법 실행 이후 일본 지자체에는 백 건 이상의 상담이 있었고 이 중 대부분이 계약 취소와 관한 것이었습니다. 피해자 지원단체는 출연자들의 목소리를 전달하기 쉬워졌다며 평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에는 신법을 위반해 법적 처벌을 받은 사례도 최초로 나왔습니다. 일본 지자체와 제휴의 성피해에 관한 지원을 일원적으로 담당하는 전국 원스톱 지원센터에는 유월에서 시월 총 백세 건의 상담이 있었는데 연령대는 이십 대가 가장 많았고 남성의 상담도 있었다고 합니다. 백세 건 중 칠십 건은 법률 시행 전에 맺은 출연 계약을 취소할 수 있을까 하는 내용이었고 시행 후 계약에 관한 것도 열두 건 있었습니다. 이들은 인터넷 사이트에서 영상을 삭제 요청하거나 자신의 이름이 검색되지 않게 삭제 요청하고 있고 실제로 사이트에서 영상이 내려가는 등의 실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프라인상의 영상 판매가 중지되는 일도 발생하고 있어서 신법의 효과가 확실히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 업계에서는 불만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작품 발매까지의 기간이 늘어나면서 매출이 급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업계에서는 법률을 다시 개정할 필요가 있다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법으로 인해 모든 에이브이 업계 종사자들은 나쁜 사람이라는 인식이 강해졌다며 편견을 없애기 위해서는 불법을 행하는 업자와 개인은 제대로 처벌받고 법을 준수하며 착실히 일하는 업체와 사람은 권리를 보장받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에이브이 신법의 무서움은 일부 활동가와 이를 이용한 정치인들이 언론을 통해 떠들어대면 법의 대상이 되는 노동자와 업계의 의견을 전혀 듣지 않고 정확한 현상 인식도 없이도 마음대로 법을 만들 수 있다는 길을 보여준 것이라고 생각한다. 일하고 보수를 받을 수 있는 게 반년 뒤가 된다는 게 너무한 법인 것 같다. 당연히 출연자 등을 보호해야 하겠지만 당장 돈이 필요한 사람은 언더그라운드로 흘러가 법을 지키지 못하게 될 것이다. 업계와 좀 더 대화했다면 더 나은 법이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출연자를 보호하는 것도 좋지만 승낙할 경우 돈을 일부 돌려준다. 출연으로 얻은 수입은 신고했는지 거기도 확실히 해주세요. 십팔 세 미만이 출연하지 않는 등에 대해서도 철저히 하고 영상 발매 기간 확인과 발매 정지를 요구하는 경우 출연료의 일부를 반납하는 것도 계약에 포함시키지 않으면 정말 제대로 이 일을 하는 여배우와 관계자가 피해를 봅니다.
섹시 남자 배우 시미켄, 심할 때는 일 개월 두 개밖에 일이 없었다. 시미켄이 말하는 에이브이 신법의 물벼락. 신인 남자 배우 데뷔는 없고 이익은 사라졌어요. 새로 생긴 리저브 남자 배우란. 시미켄 배우가 에이브이 신법으로 인해 일본의 에이브이 업계는 위기에 처해 있다고 입을 열었습니다. 시미켄 배우는 에이브이 신법이 시행되고 난 후 업계의 변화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개런티만 받고 도망가요. 미인계 같은 걸 쓸 수도 있잖아요. 신법 이전에는 많으면 오십 편, 적어도 월 이십 편 정도 촬영했었는데 올 여름에는 월 두 편밖에 없는 달도 있어서 그야말로 신인 시절 손가락 빨던 때보다 일이 없는 상태였어요. 지금은 상당히 회복됐지만 에이브이 전체의 촬영 수가 줄고 있기 때문에 한 달에 열다섯 편 정도네요. 그리고 신인 여배우의 데뷔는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고요. 남자 신인이 나오기는 더 어려운 상태에 있습니다. 촬영으로 자신의 욕심만 채우고 계약 해지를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시미켄 배우의 말에 의하면 에이브이 신법이 시행된 작년 칠월 이후 새로운 남자 배우를 단 한 명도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남자 배우가 단체로 나오는 장르가 사라졌다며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르바이트 감각의 국물나무가 사라졌어요. 코로나로 인해 많은 인원이 줄어든 것하고 불만이 있으면 바로 계약을 취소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겠죠. 그러니까 지금 유일하게 일감이 들어오는 건 초베테랑 나무들 뿐. 십 년, 이십 년 국물로 밥을 먹고 있는 신뢰할 수 있는 국물, 말하자면 프리미엄 국물입니다. 시미켄 배우는 이대로라면 일본의 에이브이는 상당히 축소될 것이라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그러면서 신법의 장점도 있다고 설명합니다. 이제는 대본대로 진행하고 계약서에 촬영 시간도 쓰여 있어서 시간에 맞춰 촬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촬영 일정표도 미리 받게 됐다고 합니다. 신법 전에 촬영 일정표를 미리 전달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정표를 전달하면 남자 배우가 도망갈지도 모르니까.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현장에 갔더니 칠십 대 쌍둥이 할머니 이내 씨와 요네 씨가 있었다. 이런 일이 있었으니까요. 저는 할머니들과 무엇을 하게 될까 하는 기대와 설렘밖에 없었지만 사람에 따라서는 부담과 조마조마함밖에 없는 사람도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신법으로 인해 일본의 에이브이는 유례없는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